재밌게 보셨나요?
네.
오늘 우리 해혜선 생일이라서
아.
혜선이는 좀 다르게 <laughs> 좀 다른 느낌으로 해서 나도 다르게 했고 너무 너무 좋았어요, 진짜로.
배우님 나오셨는데?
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소중한 특별한 공연 보러 와서 너무 감사합니다. 공연 끝나고 나서 혜선이한테 어떻게 네 생일 때 나한테 선물을 주니? <laughs> 이렇게 진짜 진심으로 오늘 새로운 NEXT TO NORMAL이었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너무 자랑스럽고 혜선이한테 너무 감사하고 우리 모든 배우들에게 그거 제일 특이하죠. 그냥 한 배우만 그냥 다른 느낌으로 진행하면 그냥 작품 다 그냥 색다르게 볼 수 있잖아요.
음.
그래서 오늘 되게 좋았어요.
음.
<laughs> 그리고 아유, 아쉽게 2주만 남았는데 오늘 끝나고 서울에 7일만 남았네.
음.
그렇죠. 그래서 every show, 모든 공연, 모든 퍼포먼스는 내 머릿속에 아주 소중한 무대인 것 같아요. 이번 시즌 NEXT TO NORMAL 참여할 수 있게 돼서 항상 너무 감사해요. 좀 이상하지만 공연하자마자 <laughs> 시작하기 전에 엄청 피곤해. 너무 신기해요. 근데 바로 무대로 올라가자마자 힘이 돼. 그게 너무 우리 매니저들에게 그냥 아주 친한 배우들에게 그냥 물어보면 이거 어떤 증상이야? <laughs> 어떤 왜 그러지? I don't know. 내 마음이나 내 머리가 그냥 이거 힘든 작품 들어갈 거라서 아마 힘들게 만드는지 잘 모르겠지만 원래 공연하기 전 NEXT TO NORMAL, 뭐 노트르담 드 파리, Jesus Christ Superstar, The Devil 그냥 방금 했던 것은 항상 공연하기 전에 참 up이 돼. 그냥 힘세게 그냥 막 오케이 오늘 죽이자.
음.
오늘 <laughs> 그냥 열심히 하자. 근데 이거는 그냥 항상 우리 그냥 다 배우 모임하고 나서 배우랑 스태프 힘 그거 다 그냥 한꺼번에 다 힘을 together 하고 모이고 나서 그냥 혼자 있을 때 그냥 그 느낌이야. 근데 항상 아무튼 NEXT TO NORMAL은 엄청나게 다른 뮤지컬이에요. 진짜 이번엔 많이 배웠고 경험이 이 공연은 끝나고 나서 난 더 좋은 배우, 더 좋은 사람 된 것 같아요. 진짜. 그래서 우리 마이클 파크 and Company, MPN Company랑 달 컴퍼니한테 너무 감사하고 우리 모든 배우들, 모든 스태프에게 감사하고 그리고 덕분에 우리 팬들 정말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해요. 앞으로도 어떻게 NEXT TO NORMAL 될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번 시즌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해요. So thank you. Thank you all so much for coming. 보러 와줘서 고마워. 몇 살인데? <laughs> 21살. Wow. 배우예요? 배우예요? 아니요. Anyway, 끝나기 전에 그냥 열심히 할게요. Thank you so much. Thank you for coming, everyone. I love you all. 조심히 들어가세요. Bye.
또 뵙겠습니다.
점점 좋아져요, 작품이.
고마워. 조심히 들어가세요.